아, 여러분들 지니어스 친구들 안녕. <laughs> 자, 먼저 컨텐츠 시작하기에 앞서 먼저 사과의 말씀 드리고 가겠습니다. 먼저 정말 죄송합니다. 원래는 피규어 개봉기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피규어가 배송이 너무 늦어지는 바람에 개봉기 영상이 아닌 다른 영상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저번 주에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선물 대방출을 했었어요.
그래서 우리 신우 작가님의 티셔츠, 피규어, 슬로 작가님의 랜덤 피규어, 그리고 뭐 바나슈즈, 와우팟, 마카주, 소니엔젤.
뭐 이런 것들을 걸고서 이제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라이브 방송을 했었는데 정말 많은 지니어스 친구들이 궁금해하셨을 것 같아요. 당첨된 내 선물은 어떻게 배송이 오는 거지? 그거 포장하는 사람은 정말 형진님이 다 하는 건가? 아, 나도 당첨되고 싶다. 아무튼 제가 선물 포장을 해야 되는 분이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다, 16명. 16명의 택배 포장을 해야 합니다. <laughs> 택배 포장 혼자 하기 너무 외로워요. 우리 같이 해요. 택배 포장 go go go! <laughs> 자, 먼저 포장해야 될 거는 우리 슬로 작가님이 협찬해 주셨던 요 슬로 랜덤 피규어. 당첨되신 분들은 MJK님, 까칠한 토끼님, 나폴레옹 말고 너폴레옹, 지혜뉴님 이렇게 네 분이 당첨이 되셨어요. 잠깐 여기를 정리를 해야겠네요. 너무 너무 좁다. 자, 그래서 보통 당첨되면은 제가 제 사인을 같이 해서 보내드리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사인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처음이 MJK님이었죠. 원래 이것보다는 글씨 잘 쓰는데 촬영하면서 사인해서 그런가 조금 오늘은 <laughs> 이상하네. <laughs> 자, 이렇게 사인 용지가 완성이 되면 그 예전에 <laughs> 팝마트에서 협찬받았었던 엽서인데 이게 엄청나게 많이 남았어요. 아, 원래는 이제 팝마트랑 기획을 해서 되게 야심차게 이렇게 했는데 제가 재고 소진을 다 못했습니다.
형진님 한 몇백 장 가져가세요.
창피해. 자, 아무튼 이렇게 팝마트 엽서와 함께 사인 종이를 같이 넣어드려요. 이게 사인 종이만 그냥 가게 되면은 택배에 따라서 사인 종이가 뭐 분실될 수도 있고 좀 훼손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이렇게 비닐 포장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밑작업은 준비가 끝났고요. 자, 이제 하나씩 나눠서 포장을 해드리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하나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거를 16번을 해야 돼요. 썸네일, 썸네일, 썸네일.
슬로 피규어 당첨자분들 거는 완성! 자, 다음은 신우 작가님의 랜덤 피규어와 티셔츠를 추첨을 했는데 하얀장미님, 비글달링님, 신다은님, 하이디얼님, 푸른달 노래의 지원님 또 열심히 한번 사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라이브를 하면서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는 게 너무 재미있더라고요. 지금 제가 사인하고 있는 신다은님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응모를 하셨는데 드디어 처음 당첨이 되셨대요. 아이고, 진짜 너무 그 좋아하시는 모습에 제가 너무 기뻤습니다. 드디어 당첨 축하. <laughs> 옛날에 우리 엄마가 부업을 했었어요, 집에서. 근데 기억이 남는 게 뭐였냐면, 주유소 가면은 주유소 티슈 주잖아요. 그 비닐에 이렇게 티슈를 넣고 거기에 양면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서 떼고 이렇게 합치는 그 부업을 하셨었어. 어렸을 때 엄마 옆에 앉아가지고 그거 도와드렸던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지금 이거 하고 있으니까. 자, 세팅 완료. 그 다음에 신우 작가님 거 같은 경우에는 티셔츠가 같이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박스를 준비해왔습니다. 야, 근데 이게 박스가 <laughs> 진짜 힘들어요. 이게 일일이 다 이렇게 접어야 돼. 옷을 넣고 사인을 넣고 피규어를 넣습니다. 아, 참고로 신우 작가님의 피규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편지를 다 써주셨어요. 이 상품 당첨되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저도 굉장히 부럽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이 잘 간직해주세요. 나 대신에. <laughs> 신우 작가님의 당첨자분들께 보낼 선물도 포장이 완료되었습니다.
짜잔.
자, 그 다음 포장해야 되는 거는 동그리 이상형 월드컵. 그 동그리의 이름을 정해달라고 했었던 거 그거 있죠? 그 동그리는 제가 미리 포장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 위에다가 뽁뽁이만 좀 씌워줄게요. 그 다음에 사인. 이거 컨텐츠 할 때도 재밌었어요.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이 우리 동그리 이름을 정해주셨는데 사실 엄청나게 쟁쟁한 이름들이 많았어요. Sugar, yes please, 마룬좌, 생각이 안 날 땐 레몬캔디지, 레몬캔디좌, 뭐 외톨이좌, 뭐 별별 좌가 다 나왔었는데 그 쟁쟁한 토너먼트를 꺾고 우리 은진님의 슈가가 당선이 되었어요. Sugar, yes please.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은진님께 드릴 선물도 포장이 완료가 되었어요. 자, 그 다음은 무엇인가요? 보면은 신발 마카주와 와우팝 피규어라고 되어 있네요. 신발 마카주는 요거예요, 요거. 요거 제가 예전에 협찬받았었는데 개봉을 안 하게 되어가지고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께 선물로 드리기로 했죠. 근데 요거 하나만 드리기가 좀 그래가지고 제가 와우팝 피규어도 원래 이거 추첨이 됐었거든요. 연락처를 안 보내주셔가지고 당첨이 취소가 됐어요. 그렇게 되면은 뭐다? 다 다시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선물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아미오렌지님과 바보콩이님과 김지훈님이 요 선물을 가져가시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사인부터 해볼까요? 오늘 사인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 뭔가 나 혼자서 사인회 하는 느낌? 아무도 없지만. 소소한 행복이 가득하시길. 이제 뭐 댓글 같은 거를 읽다 보면은 어린이 지니어스 친구들인 것 같아요. 나는 맨날 당첨 안 돼. 저 한 번도 된 적 없어요. 저 좀 뽑아주세요. 나도 진짜 다 뽑아주고 싶어. 왜냐면 나도 어렸을 때 그랬었거든. 이상하게 내가 하는 거는 다 당첨이 안 돼. 옆집 친구는 하다못해 치토스에서 따줘도 2개나 나왔단 말이야. 근데 나는 하나도 안 나온 적도 있고, 결국은 그냥 운인 것 같고, 제가 어떻게 조작을 할 수는 없잖아요. 라이브 방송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저 진짜 100% 랜덤 추첨기로만 돌려가지고 아무리 제 최측근이 라이브 방송에 들어온다고 해도 실제로 그날 제 10년지기 친구가 방송에 들어왔어요. 박지영이라고. 근데 그 친구 아무것도 못 받아가가지고 나중에 전화해서 야, 나 좀 뽑아주지 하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그래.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도 랜덤으로 뽑는데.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나 안 뽑혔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광고비는 안 받아도 협찬은 꼭 받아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11월달 마지막 주도 기대해주세요. 그때도 선물 방출 하겠습니다. 딱 들어간다. 아, 기분 좋아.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신발 마카주와 와우파 피규어를 받으실 바보콩이님, 김지윤님, 아미오렌지님의 포장이 끝났습니다. 하지만 뭐다? 우리에게는 아직 포장할 게 더 남았습니다. 아, 근데 진짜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이 영상 보시는 분 중에 어른이 지니어스 친구들 아마 많으실 거예요. 그날 라이브 방송하면서도 저는 반 50이에요. 저는 30살 귀여운 지니어스입니다. 이런 분들 진짜 많았었거든. 아니야, 심지어 어떤 어른이 지니어스 친구분은 지하철에서도 내 영상을 본대. 나는 진짜 내 영상을 보시는 분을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만난다? 내가 커피 사드린다 진짜. 커피에다가 케이크까지 사드린다. <laughs> 자, 이번에 선물을 가져가시는 분은 바나슈즈와 미니언즈가 당첨되신 나라장난감님이시네요. 참고로 진짜 바나슈즈는 여러분 너무 재밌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디자인을 했던 게 있잖아요. 우리 나라장난감님도 이거 받으시면은 멋진 디자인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요 미니언즈, 요 라이더 시리즈인데 제가 여기서 그때 유니콘을 뽑고 싶다고 했었을 거예요. 여기 있죠, 유니콘, 유니콘. 우리 나라장난감님은 꼭 유니콘 뽑으시기를 바랄게요. 자, 이렇게 완성했고, 자, 다음은 어드벤처 미미와 소니엔젤 요거를 가져가실 분인데 우리 지루님이 당첨이 되셨어요. 지루님은 저와 비슷한 처지이신 것 같아요. 육아 중이신, 육퇴하고 와서 보는 소소일상이라 진짜 너무 감사한 것 같아. 저도 시원이 보고 나서 이제 좀 쉴 때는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요. 근데 그런 거를 물리치고 이제 제 영상을 보러 와주셨다라는 것만 해도 저는 너무 감사합니다. 자, 요거는 사실 상자에 들어가기에는 부피가 작아서 비닐봉투에다가 제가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
포장 완료. 자, 드디어 이제 마지막 포장이네요. 제가 맨 마지막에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에게 너무 감사해가지고 원래는 없었던 뽑기를 한 번 더 했어요. 그래서 형진픽 랜덤 피규어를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기로 했는데 그 피규어로 당첨되신 분이 멜랑콜링님이십니다. 자, 멜랑콜링님께는 제가 좀 생각을 해봤어요. 뭐를 드리면 좋을까. 제가 피규어 장식장이 저기에 있는데 피규어 장식장에 있는 것들 중에 드릴까 하다가 아, 그래도 선물인데 개봉 안 한 걸 드리는 게 낫겠다 싶어서 마침 개봉 안 했었던 피규어들이 있는데 지금 영상에는 아마 모자이크로 나가고 있을 겁니다. 요거 갈 겁니다. 뭔지 궁금하시죠? 받아보시면 아실 겁니다. 뭔지 모르는 상태에서 받아야 더 재밌지 않을까? 이 모자이크를 했는데도 알아보시는 지니어스 친구분들이 계실까요? 자, 그럼 우리 소소한 댓글놀이 한번 해볼까요? 제가 지금 포장하고 있는 이 피규어, 어떤 피규어인지 맞추실 수 있으실까요? 이 맞추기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힌트를 드리자면 제가 예전에 개봉했었던 피규어들입니다. 과연 맞히는 분들이 계실지 정말 궁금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멜랑콜링님의 피규어까지 포장을 하면서 <laughs> 자, 이렇게 모든 선물을 다 포장을 해봤습니다. 너무 가려진다. 당첨이 되신 분들은 내 선물은 어떻게 포장이 되는지 궁금하셨을 거고, 당첨이 안 되신 분들은 아, 어떤 선물을 받는지 너무너무 궁금하다 하셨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이렇게 선물을 포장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뭐 물론 이제 피규어가 배송이 늦어져 가지고 만든 땜빵 영상이긴 하지만 <laughs> 자, 그래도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안 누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나저나 이거 택배비 어마어마하게 나올 것 같은데. <laughs>